집합은, 집합 봐봐. 집합은 주어진 조건에 의하여 그 대상을 분명히 정할 수 있을 때야. 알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뭐 난 송강을 닮은 사람의 모임이 있다 치자. 송강을 닮은 사람들의 모임이 있어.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누구는 네가 송강을 닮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누구는 안 닮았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분명히 정할 수 없으면 이런 집합은 집합이 아니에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뭐 키가 백칠십오 이하의 모임 이러면은 딱 정할 수 있죠. 그쵸? 키 백칠십오 재가지고 다 넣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걸 바로 집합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이런 거 있잖아. 작은 짝수의 모임 이런 거 솔직히 초등학교 문제 같지 않아? 약간? 다리가 네 개인 동물의 모임 이런 거 좀 초등학교 한 오 학년, 사 학년 이런 문제 같지 않아? 그쵸? 그러니까 얘들아, 작다는 거는 모호한 표현이야. 누구는 이를 가지고 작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누구는 팔도 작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 한 이백만 원 있는 사람은 한 십도 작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십만 원도. 그러니까 이렇게 모호한 표현인 거는 집합이 아니에요. 그쵸? 근데 다리가 네 개 있는 거는 어떤 동물이 왔을 때 얘는 다리가 네 개다 아니다를 바로 판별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바로 집합이라는 거지. 이해되죠? 칠보다 작은 홀수 모호에 정할 수 있어. 모호에 정할 수 있어.
저는 친구 지금 일
응? 어.
계속 사람
그치? 딱 정할 수 있죠. 이런 거는 집합이라는 거지. 날개가 있는 애들도 딱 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이런 건 집합이 되는 거야. 자, 이런 것도 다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인구가 많다는 거는 한 열 명만 있어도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치? 이런 모호한 표현이 있으면 집합이 아닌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뭐 꽃이 있으면 꽃받침이 있는 식물들의 모임 이런 건 딱 정할 수 있죠. 키가 크다 작다도 모호한 표현이야. 자연수가 크다 작다도 모호한 표현이에요. 어디부터 크다고 얘기할지 어렵단 말이야. 근데 우리 반에서 키가 가장 큰 사람의 모임은 누가 제일 큰지 확 볼 수 있죠. 그 사람만 바로 이 집합에 넣으면 되니까 정할 수 있다는 거죠. 아름다운 꽃 같은 것도 모호한 표현이에요. 이해되죠? 어렵지 않죠? 자, 하지만 요거 봐봐. 이 표현이 이제 중요한데 이걸 우리가 보통 삼지창 표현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집합에 일, 이, 삼이 있으면 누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야, 여기 집합 안에 이가 있냐? 라고 물어볼 수 있어. 아니면 예를 들어서 우리 학원에 뭐 제고를 다니는 학생의 모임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뭐 누구누구 있을 거 아니야. 내 이름을 잘 몰라서.
근데 여기 안에 지호 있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근데 그거를 우리가 기호로 이렇게 쓴다는 거지. 문지호가 A에 포함된다. 이렇게. 원소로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되죠? 자, 그럼 여기에 뭐 윤정호가 있냐? 윤정호는 이 재고라는 집합 안에 없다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표현하자는 거죠. 이해돼요? 원소로 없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표현하자는 거야. 자, 이 표현이 중요하고요. 자, 여기 볼게, 얘들아. 원소를 모두 구하래. 자, 그럼 일주일을 나타내는 요일의 모임이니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하면 되죠? 이게 내가 학교 다닐 때 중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있던 내용이야. 자, 육보다 큰 짝수는 생각보다 많잖아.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럴 때는 한 세 개 정도만 적고 점점점을 사용합니다. 알겠죠? 삼십보다 큰 칠의 양의 배수는 뭐 삼십오부터 한 세 개 정도만 쓰고 점점점으로 이렇게 무한개인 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자, 요런 부등식 같은 걸 풀 줄 모르면 틀리겠죠? 우리가 이런 이 차 부등식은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하기로 했고, 여기 이렇게 얘가 영이 되는 거 마이너스 일, 얘가 영이 되는 거 육, 이런 식으로 풀기로 했죠. 여기가 작으면 이렇게 사이범위. 그래서 여기 정수는 마일, 영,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써주면은 원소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자, 이렇게 하시고 요거 봐봐. 자, 십의 약수, 십이를 나누어 떨어뜨릴 수 있는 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겠죠. 그럼 일이 여기 안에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는 이거야. 이렇게. 이도 있죠. 사도 있죠. 오가 있나요? 없을 때는 이렇게 쓰기로 했어. 알겠죠? 자, 여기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면 좋겠죠?